친구들 안녕! 부기와 꿈샘이 함께하는 월화 책여행 시간이에요.
안녕하세요, 꿈샘.
안녕, 부가. 어? 그런데 이 멋진 열쇠고리는 어디에서 난 거야?
제가 학교 도서관에 갔는데 도서관 책수레에 책이 뒤죽박죽 꽂혀 있더라고요. 책이 쏟아지면 책도 망가지고 친구들도 다칠 수 있을 것 같아서 부지런히 정리를 했더니 사서 선생님이 고맙다고 하시면서 대출증 열쇠고리를 선물로 주셨어요.
그랬구나. 친구들이 정말 부러워했겠는걸?
네, 친구들도 가지고 싶다며 사서 선생님께 졸랐지만 사서 선생님이 바쁘고 힘들 때 도움을 준 부기에게만 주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더 기분이 좋았어요.
부기가 꼭 구두요정을 닮았구나.
구두요정이요?
구두요정 몰라? 궁금하지, 부가?
네.
그럼 어서 빨리 오늘의 책 여행을 시작해볼까?
좋아요. 작은 구두방을 운영하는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있었어요. 예전에는 손님들이 많았지만 해가 갈수록 손님이 줄어들어 이제는 아무도 찾아오지 않았어요.
손님들이 구두를 사지 않으니 이제 구두 만들 가죽을 살 돈도 없구려.
할아버지가 남은 구두 가죽을 바라보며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에겐 아직 한 켤레를 만들 수 있는 가죽이 남아있잖아요. 이 가죽으로 멋진 구두를 만듭시다.
그래요. 나는 내일 만들 구두를 위해 가죽을 좀 손질해 놓고 자야겠어요. 내일은 손님이 꼭 와야 할 텐데.
할아버지는 늘 그래왔듯이 정성스럽게 구두를 만들 가죽을 손질한 후 잠이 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구두방에 나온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깜짝 놀랐어요. 어제 손질해 놓은 가죽으로 누군가가 멋진 구두를 만들어 놓았거든요.
아니, 이게 어찌 된 일이지? 누가 이렇게 멋진 구두를 만들어 놓은 걸까요?
아이고, 그러게요. 정말 멋진 구두예요.
마침 그곳을 지나던 부자가 가게 안에 있는 멋진 구두를 보고 들어왔어요.
오, 마음에 쏙 드는 구두요. 이 구두를 나에게 파시오.
오랜만에 찾아온 손님을 보니 반갑기도 하고 방금 일어난 일이 어리둥절해 대답하지 못하고 있는 할아버지에게 부자가 재촉하며 말했어요.
그러지 말고 나에게 이 구두를 팔아요. 내 값은 두 배로 쳐주겠소.
아니, 값을 두 배로 쳐서 이 구두를 사겠다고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내 평생 이렇게 멋진 구두는 처음 봅니다. 거기다 내 발에 딱 맞는 구두를 찾기가 어려웠는데 이 구두는 정말 편하군요. 허허허.
구두를 산 부자가 콧노래를 부르며 구두방을 나갔어요.
거봐요, 내가 뭐라고 했어요.
내 얼른 시장에 가서 이 돈으로 구두를 만들 가죽을 사오리다.
할아버지는 부자의 구두값으로 오랜만에 구두 두 켤레를 만들 수 있는 가죽을 사고 할머니와 함께 먹을 맛있는 음식도 샀어요.
아이고, 이제 구두를 두 켤레나 더 만들 수 있게 됐어요.
그래요. 내일 만들 구두 가죽을 손질해두고 잡시다. 두 켤레를 만들려면 일찍 일어나야겠구려.
다음날 아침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또 한 번 깜짝 놀랐어요.
아이고, 머니나, 구두가 또 만들어져 있어요.
이번에는 두 켤레나. 아니, 도대체 누가 우리를 도와주는 걸까요?
궁금해할 새도 없이 할머니가 진열대에 구두 두 켤레를 진열하자마자 이번에도 그곳을 지나던 손님들이 들어와 순식간에 구두 두 켤레가 모두 팔렸어요. 할아버지는 다시 시장으로 가 구두 네 켤레를 만들 수 있는 가죽을 사왔고 이런 일은 매일매일 반복되었습니다. 작은 구두방 앞에는 할아버지의 구두를 사기 위한 손님들로 항상 북적거렸지요. 겨울밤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거실에 앉아 따뜻한 차를 마시며 그동안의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어요.
이제 가죽을 살 돈도 충분하고 형편도 넉넉해졌어요, 영감.
그래요. 그나저나 누가 우리를 도와주고 있는 걸까요?
오늘 밤에 누가 구두를 만들어 우리를 도와주고 있는지 알아보는 게 어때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그날 밤 몰래 구두방에 숨어 자신들을 도와주는 이가 누군지 기다리다가 깜빡 잠이 들고 말았어요. 뚝딱뚝딱 망치질 소리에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잠에 깨어 주위를 살펴보았어요. 그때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눈에 작업대에서 구두를 만들고 있는 요정들이 보였어요.
우리는 구두 요정. 구두를 만드는 게 제일 즐거워.
우리는 구두 요정. 멋진 구두, 예쁜 구두, 귀여운 구두 모두 모두 만들 거야.
우리는 구두 요정 서둘러야 해. 아침이 오기 전에 모두 다 만들 거야.
구두 요정들은 신나고 즐겁게 아침이 올 때까지 다양한 종류의 구두를 만들어 놓고 사라졌어요. 구두 요정들이 사라지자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작업대 위의 구두를 보며 말했어요.
그동안 구두 요정들이 우리를 도와주었네요.
그러게요. 너무 고마운 요정들이에요. 에이, 그런데 구두 요정들의 옷이 너무 얇지 않던가요? 우리 크리스마스도 다가오는데 요정들에게 줄 옷과 신발을 만들어주는 게 어때요?
그거 좋은 생각이군요.
할머니는 요정들을 떠올리며 멋진 털옷과 털모자, 털장갑을 만들었고 할아버지는 요정들이 신을 따뜻한 신발을 만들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작업대 위에 늘 놓아두던 구두 가죽 대신 자신들이 만든 요정들의 옷과 신발을 올려두었습니다. 모두가 잠든 깊은 밤, 여느 때처럼 요정들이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구두방에 찾아왔어요.
어? 이게 뭐지? 옷과 모자와 장갑, 그리고 따뜻한 신발도 있잖아.
우리 한번 입어볼까? 이야, 나에게 딱 맞는걸.
그동안 추워서 밖에 나가지 못했는데 이제 이 따뜻한 옷과 신발을 신고 어디든 갈 수 있겠어.
우리 이제 나가서 신나게 놀자.
좋아! 어디로 갈까? 우리는
우리는 꼬마 요정 여행을 떠나자. 우리는 꼬마 요정 노는 게 제일 좋아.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꼬마 요정들이 신나하며 구두방을 떠나는 모습을 오랫동안 행복하게 바라보았습니다.
북아, 오늘 책여행도 즐거웠니?
네, 그런데 요정들이 떠나면 구두는 누가 만들어주나요?
걱정 마. 할아버지 솜씨를 잊지 않고 찾아오는 손님도 있어서 그 후로도 구두방은 항상 손님이 끊이질 않았대.
그런데 꿈쌤, 구두방이 아니고 왜 구두방이라고 해요? 시옷이 왜 갑자기 나타난 건지 정말 궁금해요.
음, 사이시옷 말이구나. 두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단어 중에 두 단어 사이에 시옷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시옷을 사이시옷이라고 한단다. 구두방의 경우 구두라는 단어와 방이라는 단어가 합쳐지면서 사이시옷이 생겨 구두방이라고 쓰고 구두방이라고 읽는단다.
네, 나뭇가지도 그럼 나무와 가지가 합쳐져서 나뭇가지가 된 건가요?
그렇지. 역시 우리 북이는 하나를 가르쳐주면 열을 한다니까.
헤헤, 사이시옷이 또 어디 있는지 찾아봐야겠어요.
그래, 북아. 그럼 우리는 내일 더 재미난 이야기로 다시 만날까?
좋아요. 친구들 내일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모두들 안녕!